당뇨 합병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도 하는데요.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하늘 자전거는 그녀가 즐겨하는 유산소 운동. 지긋지긋한 당뇨를 타파하기 위해 힘을 내보지만 불어난 체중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만 무리하면 힘들고 쉽게 피곤해져요.
어머니에 이어 딸까지 대를 이은 당뇨의 늪. 나경 씨가 당뇨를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가 있다는데요.
지금 다 제가 먹고 있는 약이에요. 뭐 당뇨약, 고지혈증약, 관절염약 이렇게 약을 달고 살아야 하다 보니까 그게 가장 힘들어요.
바로 당뇨가 불러온 각종 합병증. 탄수화물 억제제까지 먹고 있지만 질병은 날로 늘어만 가는데요. 당뇨로 인해 전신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지금 나경 씨는 다가올 미래가 막막하기만 할 뿐입니다.
갑자기 찾아온 당뇨 때문에 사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거든요. 좋아하는 음식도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 살은 갈수록 찌고 차라리 이 상태가 유지라도 되면 좋겠는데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네, 안타까운 사연을 만나봤는데요. 당뇨라는 질병이 정말 이렇게 무서운 질병이었구나. 다시 한번 느꼈어요. 네, 네.
아유.
소리 없이 찾아온 이 당뇨로 인해서 체내 고혈당 상태가 오래 지속될 경우에는요, 뭐 눈, 피부, 신경, 콩팥 등 그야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뇨 합병증에 노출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중에서도요, 가장 흔하게 그리고 가장 심각한 형태로 다가오는 최악의 당뇨 합병증, 제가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합니다.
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건데요.
어머.
망막.
안구 안쪽에 이제 사진을 찍은 건데요. 바로 당뇨 망막병증입니다. 고혈당 상태 혈액이 지속되게 되면요, 혈관벽에 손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망막에 제대로 된 혈류 공급이 안 되겠죠. 그래서 혈관벽이 매우 약해서 쉽게 터져서 출혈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이로 인해서 실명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죠.
실명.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무서운 합병증이 더 남아있다는 건가요?
사실 이제 저 당뇨병이라고 한다면 혈액 속에 당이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건데 필요 이상으로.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어떻게 설명해 드리냐면 어릴 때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죠? 치아가 썩어요.
예.
그 혈관 속에 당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돌아다니게 되면 혈관이 썩는다.
아무리
완전히 이해가 확 된다.
당이 다 썩는구나.
혈관 안 썩어.
자, 이렇게 혈관이 망가질 때 가장 타격을 받는 기관이 뭐냐면요. 콩팥.
신장입니다.
아, 저거 참 무섭더라. 나 주위 사람 보니까.
그 신장의 사구체 혈관은 사구체 혈관 나중에 보시면 되겠지만 이렇게 혈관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모세혈관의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체내 고혈당 상태가 지속될 경우 혈관이 파괴되기 시작하면 신장 속 작은 모세혈관 덩어리인 사구체가 가장 먼저 이제 손상되게 되면서 우리 몸에서 결국에는 노폐물을 배설하지 못하는 요독증이라고 그러죠. 몸에 독소가 넘치는 만성 신부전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당뇨병성 신장질환이라고 부르는데요. 당뇨병성 신장질환이 심해지고 악화되다 보면 최악의 경우에는 투석 또는 신장 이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말기 신부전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라면 반드시 신장 기능을 주의해야 하는 거죠.
맞아. 나 저렇게 가서 신장으로 간 양반 봤어.
그러니까요.
너무 힘들다.
너무.